지난 이십사일 첫 공개한 게임 프로젝트 탈은 한국의 탈과 전통신화 설화를 바탕으로 제작 중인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최근 넥슨에서 공개했던 전우치를 기반으로 한 게임 이후 다시 한번 공개된 한국 전통 배경의 게임인데요. 전통하면 빠질 수 없는 무당의 모습과 옛 한국의 모습을 굉장히 큰 스케일로 풀어내고 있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싱글 플레이 게임이지만 엔피씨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트레일러에서는 방패를 든 탱커형 엔피씨가 브레스를 막아주고 활을 쏘는 궁수 포지션의 엔피씨, 마법사 포지션의 엔피씨 등 다양한 엔피씨들과 함께 게임이 진행된다고 하죠. 특히 단순히 한 명의 적을 함께 공략하는 게 아닌 일반적인 필드에서 서로 다른 적들과 전투를 펼치기도 하며 전투 중 쓰러진 동료를 잡아주거나 지원 동료가 마법 장벽으로 적의 공격을 막아주는 등 엔피씨들을 다양한 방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게임의 장르가 액션 알피지인 만큼 이번 트레일러에서는 전투에서 사용 가능한 시스템을 다수 보여주었는데 흔히 액션 게임에서 볼 수 있는 패링, 클라이밍, 부위 파괴와 같은 기능들을 대부분 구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인공격인 캐릭터의 주요 무기가 대검인데 아무래도 후발주자다 보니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대검 패링과 힘겨루기와 비슷한 모션들이 보였으며 부위 파괴 모션의 경우 동일 게임의 태도 투구 깨기와 비슷해 보였고 트레일러의 마지막에 최종 보스격으로 등장하는 몬스터의 경우 전기 이펙트나 모션, 탈 것 위에 탑승해 있는 인간형 보스라는 구성에서 다크소울 쓰리의 간판 보스인 무명왕에서 상당한 레퍼런스를 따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직 게임의 개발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후발주자 게임이다 보니 이 정도쯤이면 이젠 그냥 어쩔 수 없는 영향 정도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스타일의 엔피씨나 무기들이 등장하는 걸로 보아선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는 확실히 다른 점을 느낄 수 있어 보이고요. 현재 이 게임은 공개된 지 삼 일 만인 지금을 기준으로 조회수가 백만에 육박할 만큼 해외에서 상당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게임인데요. 많은 해외 게이머들은 검은 신화 오공에 이어 또 다른 신화를 기반으로 한 높은 퀄리티의 소울라이크 게임이 출시될 것 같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으며 피의 거짓, 스텔라 블레이드, 카잔을 언급하며 최근 나온 한국의 액션 게임들은 모두 훌륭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 게임도 역시 그렇게 잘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라는 댓글이 좋아요 일 점 팔 천 개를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는 등 근래 출시된 한국 콘솔 게임들이 나쁘지 않은 성과를 거두면서 한국산 콘솔 게임에 대한 이미지가 대외적으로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다소 걱정되는 점은 개발사인 매드엔진의 대표작이 현재까지는 리니지-like 게임으로 유명한 나이트 크로우뿐이라는 것 정도인데 인터뷰를 살펴보면 게임의 스토리에도 꽤나 신경을 쓰고 있으며 글로벌 출시는 물론 triple A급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며 꽤나 큰 야망을 품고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인 만큼 아직까지 갈 길은 멀어 보이지만 한국의 전통 요소들이 해외로 많이 퍼져나가고 있는 지금 딱 이런 게임이 히트하게 된다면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적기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앞선 댓글처럼 피의 거짓, 스텔라 블레이드, 카잔에 이어 큰 성공을 거둬 해외에서 한국 게임에 대한 이미지가 바뀌는 계기가 될 정도의 작품이 탄생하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프로젝트 탈 어떻게 보시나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